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냥 저는 도시를 잘 모르니까 이 도시 설계나 도, 도시계획하는 분들은 굉장히 큰 스케일의 음.
네.
자를 가지고 선을 긋는 걸로 알고 있고, 선 자체 안에 뭔가 건축적인 디테일이나 그런 것들이 같이 포함되면서 굉장히 섬세한 부분으로 그 도시를 그러니까 구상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들어준다는 느낌을 받아요.
네. 네. 어, 만약에 도시 건축 조경이 있다면 제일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게 도시인 건 맞아요.
음, 음, 음.
왜냐하면 이제 법제도 하에 있고 도시는 때로는 뭐 천만 평, 때로는 수백만 평도 다루고 도시 또 뭐 도시 전체를 다루는 도시 기본계획 하에서 전체 어떤 법제도의 위상을 갖는 공간계획을 또한 하기도 하거든요.
음, 음. 음.
네, 그래서 어떤 아무리 작은 부지라도 사실은 그 계획 안에 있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행하는 게 맞지만 중요한 건 그 안에 과연 어떤 건축, 어떤 컨텐츠가 담길 건지, 또 어떤 프로그램이 담길 건지, 그리고 그런 것이 담길 때 과연 무엇을 고려해야 되는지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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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도시에서 계획을 할 때 내지는 설계를 할 때는 그냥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에요.
음.
어, 이 계획 설계를 통해서 뭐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된다든지, 뭐 지역의 일자리를 만들어야 된다든지, 뭐 주민들이 뭐 뭔가 커뮤니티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다든지 하는 조금 더 상위의 목표들을 갖고 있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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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뭐 예를 들면 인구가 정해지고 그 안에서 어떤 뭐 목표, 뭐 경제인지 산업, 물론 다 갖고 있어요.
음, 음.
복합적으로 갖고 있지만 어떤 게 더 우선순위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정하는 일을 하고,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떤 세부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, 그래서 그 세부 전략에는 물리적인 것도 있고 비물리적인 것도 있어요.
음. 음, 음. 음.
물리적인 것은 공간계획을 통해서 수립하지만 또한 비물리적인 계획도 그 공간계획에 이제 포함시켜서 함께. 또 조경 측면에서 보면 그냥 조경은 공원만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데, 사실은 보행하고 연결된 모든 뭔가 자연이 만나는, 자연과 사람이 만나는 공간들은 사실은 다 조경의 영역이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보통 미국 같은 경우도 조경가들이 사실은 어바니즘을 해요. 그래서 뭐 랜드스케이프 어바니즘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뭐 도시계획은 조금 더 상위지만 조경 설계와 도시 설계는 거의 위상이 같고요. 또 어쩌면 규모도 같다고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고요.
음,
또 건축 측면에서 보면 도시라는 거는 환경일 수도 있어요.
담겨져야 되는 뭐 용도들이 어느 정도는 뭐 권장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권장 용도라든지 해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, 도시에서는 그런 걸 할 때 그것을 처음부터 전면적으로 새로 할 수 있는 기반에서 출발해요. 우리는 도시계획 제도를 바꿀 수 있고 또 관련해서 그런 규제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수립할 수 있고, 어, 때로는 뭐 특별계획구역이라든지 특별설계구역이라든지 이렇게 특별한 어떤 법정인, 법적인 그런 어떤 규제 계획을 처음부터 다시 수립할 수 있는 어, 입장에 있다 그럴까요?
음, 음, 음.
네. 그래서 사실은 훨씬 더 좀 적극적으로 어, 그렇게 검토하고 또 계획을 하는 것도 있고요.
전국의 모든 그 건축대학 그 학생들을 유석연 교수 밑으로 다 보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우리는 건축에 매달리게 되면 형태를 만들려고 하고 공간을 만들려고 하고 뭐 그런 거에 굉장히 매- 매달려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게 아니고 도시를 이해한다는 건 사회를 이해하고 사회에 어떤 그 기여를 할 수 있는지, 사회를 어떻게 바- 다르게 작동, 작동할 수 있는지, 다르게 작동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것들이 굉장히 우선적이라는 거를 이해한다는 거죠.
맞습니다. 바꿀 수 있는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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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맞습니다. 어, 일단은 학부나 대학원 수업 전부 다 어, 사실은 뭐 공간을 다루는 뭐 건축, 도시, 조경이 함께 융합되는 이제 커리큘럼을 짰어요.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도시 디자인의 기초라고 해서 도시를 배경으로 모든 디자인의 언어들을 가르치는 거예요. 뭐 관련 법규도 하지만 어, 뭐, 뭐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, 도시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디자인 언어로 풀어내서 어, 디자인 실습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학년 때는 건축을 배우고 또 단지 계획을 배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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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건축가에서 배우는 단지 계획하고는 조금 달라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도시와 건축이 어, 함께 겹치는 영역이 단지거든요. 그래서 도시 맥락에서 단지를 보기도 하고, 또 건축을 일 학기 때 배웠기 때문에 이 학기 때는 어, 그 실제로 단지 계획을 실제로 해보는데, 그래서 뭐 단지 안에 뭐 아파트든 복합시설이든 이제 프로젝트들을 하는데, 그럴 때 이제 주동을 배치하거나 건물을 배치하기도 하지만 그것들이 만드는 획지들을 구획해 보기도 하고, 그 획지와 획지가 만나는 뭐 도로라든지 또 공공의 공지나 녹지 같은 계획도 함께 해서 굉장히 이제 입체적으로 그래서 도시 건축 어, 조경을 한꺼번에 가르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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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대학원의 경우는 우리가 융합 스튜디오라고 해서 건축, 도시, 조경과 교수님들이 함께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.
음,
처음에 마스터 플랜을 모두가 같이 수립을 하고, 그리고 각 분야별로 그 마스터 플랜 하에서 이제 영역을 또 나눠서 각각 좀 상세 설계를 하는데, 그때도 계속 서로 분야 간에 피드백을 하면서, 예를 들면 도시에서 먼저 정한 게 있으면 조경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, 조경에서 뭐 녹지나 뭐 수공간 같은 시스템을 정했으면 그게 도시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, 또 건축에서 뭐 단지를 계획을 해서 뭐 입구가 형성이 되거나 뭐 주동 배치들이 쭉 이어지는 어떤 언어들이 생기면 그것들이 도시와 조경에서 또 받아서 그것들을 또 바꾸기도 하고.
음, 음, 음. 어, 이 에코넷 건물이 아까 뭐 도시 얘기도 잠깐 나왔지만 도시를, 도시를 담은 건축처럼 보인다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다음 버전에서 우리가 건축을 생성할 때 도시적인 요소, 요소를 가져오거나 도시적 구조를 가져온다면
저는 미래에 어떻게 모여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,
어, 사실 업무 공간을 많이 했었죠. 네, 그리고 또 주택도 많이 설계했었어요. 어, 도시공학과 가고 나서 음, 제일 많이 한 일이 어찌 보면 뭐 복합시설 내에 뭐 아파트라거나 또는 뭐 복합시설과 아파트와 함께 있는 뭐 상업가로라든지 뭐 상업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설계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작더라도 미래에 이제 정말 위협이 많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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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에게는 뭐 인구 구조도 나빠지고 그리고 우리 도시 안에는 지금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안 되는 그런 정말 노후 주거지들이 많은데 그런 곳에서 앞으로 한 이십 년만 지나도 정말 일자리가 없어지고 그리고 주택은 지금 상태 그대로 이십 년이 그냥 갈 수도 있어요.
음,
그러면 더 이상 사람이 살기도 어려운 상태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도시에서는 뭐 근린주구 이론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시를 이루는 그런 어떤 시스템 내지는 체계 같은 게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냥 아, 아파트를 지으면 단지니까 모여 사나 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먹고 살 수 있고 또 서로서로 돌보고 그리고 모여 사는 방법을 스스로 선택해서 그것이 공간화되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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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, 사실은 그런 오래된 노후 주거지에다가 뭐 새로운 단지를 설계해서 짓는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. 근데 다만 그 안에 사회적 시스템이 들어오고 경제적 시스템이 들어와서 어, 함께 어, 말을 하자면 뭐 자족 뭐 사회 내지는 뭐 자족 커뮤니티 예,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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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오천 명 정도는 모여서 살아야 자족 커뮤니티가 되더라고요. 제가 이제 타당성 검토도 해봤는데 뭐 경제적으로 뭐 들어오는 건 나가는 건 뭐 금융비용 또 공공에서 또 지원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정말 많은 돌봄과 뭐 교육과 또 서로 간에 어, 지켜줘야 될 그런 어떤 뭐 뭐랄까요, 뭐 아름다운 커뮤니티 활동 같은 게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다 계획하고 그걸 담아내는 그릇, 그릇으로서 그런 지역사회 시스템을 좀 확산시키고 싶다고 할까요?
음,
네, 그런 거고요. 도시랑 또 지방은 그 위협이 조금 달라요. 서울 수도권으로 너무 많이 집중돼 있고 지방 도시는 이미 소, 소멸 위험이 얼마나 심한지 뭐 사실은 지도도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상황이라면 지방의 경우도 모여 사는 방법 내지는 앞으로 모여서 먹고 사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고 어, 그런 솔루션을 만드는데 저는 뭐 도시계획가이자 건축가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것이 작동하는 공간으로도 내지는 실질적으로 어, 뭐 마을의 모습을 정말 만든다든지 단지로 만든다든지 그게 도시로 확산될 수 있도록 하는데 좀 기여하고 싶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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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건축은 그것을 모두 다 그 특성에 맞게 필요에 맞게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을 정말 뭐랄까요, 그 딱 맞는 맞춤형 그런 어떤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말 중요한 자질, 제 뭐랄까요, 재주?
음,
뭐 이런 것 같아요. 사실은 평생 우리가 배우고 훈련했던 것이 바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건축가들이 도시나 그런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저는 뭐 누구나 어떤 건축가든 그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 같이.
네. 아, 네.